네, 헬스장에 처음으로 반바지 입고 운동하러 왔습니다. 처음에 반바지 입고 하는 거 이해 안 갔고 추울 것 같다고 생각했었는데 한번 해보니까 제 자세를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하체에 체지방이 좀 몰리는 편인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긴 했어요.
그리고 피부도 하얀 편이라서 선명도가 더 떨어져 보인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긴 합니다. 하체를 주에 이 번씩 넣은 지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드디어 감이 더 더 오기 시작했습니다. 확실히 혼자 독학하면서 웨이트 하다 보니까 자극에 대해 깨닫게 되는 재미가 있어서 지속적으로 웨이트를 쭉 하게 해주는 동기부여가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백날 제대로 된 자세를 알려줘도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됩니다. 예전에 제 데드리프트 영상 보니까 허리 겁나 꺾어가면서 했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중량이 낮아도 허리가 아팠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은 무시한 채 오로지 제 세상인 것 마냥 운동했었네요. 저의 금년의 목표는 백 킬로그램을 드는 것입니다.
처음에는 빈봉조차 정말 무겁게 느껴졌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다행히 사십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, 칠십 킬로그램까지는 어느 정도 들겠더라고요. 근데 이제 팔십 킬로그램 넘는 게 진짜 고비였었는데 이제는 팔십 킬로그램도 그냥 거뜬히 든다 보시면 됩니다. 구십오 킬로그램가 제가 최대였었는데 구십오는 진짜 원알엠인 것 같아가지고 구십 킬로그램까지만 안전하게 도전하는 편입니다. 제가 여기까지 증량을 늘리면서 허리가 아팠던 적이 진짜 많았었는데 시행착오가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.
그러한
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, 스쿼트는 중량이 진짜 안 늘더라고요.
저는
제가 못하는 부위도 그래도 하려고 하는 편인데 스쿼트만큼은 진짜 안 되더라고요. 이유가 다른 것들은 자세가 망가져도 증량을 올릴 수가 있는데 스쿼트는 안간힘을 써도 그냥 일어나지 않고 주저앉게 되더라고요.
다른
그래서 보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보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밴드를 꼽고 시행해볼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때로는 내 다리 상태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반바지 입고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래야지만 직격탄 맞고 정신 차릴 수 있습니다. 체지방이 적어지기 위해서는 식탐이 없어져야 되는데 운동하고는 식욕이 더 늘었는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폭식증 있던 것보단 나아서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답니다. 먹고 싶은 거 먹었을 때는 중량 위주로 깔짝충처럼 했었는데 그리고 오히려 식단하는 날이 몸에 자극을 더 느끼게 해주더라고요. 흐릿한 음식이라서 소화 잘 되는 이유도 한 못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뭔들 꾸준한 게 중요한 거 아시죠?
다이어트 쉐이크 곡물 흑임자 초코. 진짜 저는 많은 맛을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. 단백질 함량도 높은 제품들입니다. 제가 여태까지는 이제 텀블러에 타서 먹었었는데
간편하게 물만 넣어서 언제 어디서든 섭취 가능해요. 무엇이든 간편해야 잘 챙겨 먹습니다.
이 제품은 팩으로 나오는 제품도 있어가지고 되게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든 단백질 챙기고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리뉴얼된 제품이라서 성분들이 진짜 착합니다.
초코 제품이 포화지방이 조금 더 나가긴 하는데 근데 뭐 시합 나가는 거 아니면 이 정도는 사실 필요한 지방 섭취량을 먹을 수 있겠죠. 나이 식단 봄이 안 된 김이라서 여러분이 꼭 먹어보세요. 진짜 칼로리도 낮고 어 진짜 포만감이 나름 괜찮습니다. 입 터짐 방지도 나름 되고. Good job. 간식! <laughs> 뻥인데 어제 그렇게 하체하고 오늘 아침부터 어깨 했는데 회복 안 된 채로 하니까 진짜 죽겠습니다. 죽겠습니다. 집 가서 다이어트 쉐이크 먹고 오늘 라식 검진 받으러 병원을 대구 아침부터 가야 됩니다. 그냥 이렇게 팩으로 돼 있으니까 언제 어디선 섭취 가능하고 물만 쓱 넣어가지고 바로 섭취 가능해요. 진짜 요새 시중에 파는 것들이 왜 이렇게 잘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.
음.
초코 우유랑 진짜 흡사했습니다.
양심상 탄수화물 조금만.
저 팩 하나에 탄수가 충분히 들어가 있지만 저는 공복 상태였기 때문에 탄수를 조금 더 보충해줬어요. 네, 저는 포만감 채우려면 식감이 되게 중요한 편인데 입안에서 크런치 같은 것들이 씹혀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공복 상태로 쉐이크 한 잔 때리고 출근했습니다.
습니다.
현대인들이 진짜 아침을 안 챙겨 먹더라고요. 아침을 챙겨 먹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팩 형태로 나오는 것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영양 성분을 갖춘 쉐이크 형태를 챙겨 드시길 권장드립니다. 흑임자, 초코, 곡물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초코가 제일 맛있었긴 했어요. 전날에 과식했으면 전 다음날 아침에 이 쉐이크만 먹고 출근합니다. 저는 무조건 단백질 식이섬유를 제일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. 그거를 보고 제품을 고르는 타입입니다.
짜잔 짠짠짠짠짠짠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탄수는 뺐습니다. 람쥐.
아까 전처럼 저 식단 보시면은 탄수화물이 없잖아요. 예전에는 배불러도 탄수화물 무조건 챙겨 먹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여름이고 하니까 지킬 건 지켜야 돼서 탄수는 좀 빼줬고, 또 출근하기 전에는 초간단하게 스피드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양까지 같이 챙길 수 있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주고 있습니다. 식이섬유 덕분에 변비까지 해결됐습니다.
유나 생일!
잠깐만, 이거 좀 이거 이거 빼면 안 돼.
뭐해?
이거 뭐 안 먹을 돼.
아, 나, 나 먹어요.
언니 많이 먹어.
새싹, 새싹이잖아.
이거 왜 먹어? 나 이런 거 존나 싫어해.
야채잖아. 맞나? 새싹 맛. 저 새끼 안 주워서
예리 고함 소리밖에 안 들리던데. 민성이
올린 거 모를 듯?
라고. 그래서 내가
대리 부르라고
존나 무서워. 니야, 니 집에 아 뭐라 하더라?
근데 결제해놓고 네 차량 번호가 되라고.
미쳤다. 얼마나 마셨는데?
개또라이.
아, 내가 이랬다. 하늘 어제 나 대리 불러서 집 와서 주면 근데 무섭다 야.
대체 무슨 짓을 했냐면서.
어.
모두는 깎이겠다.
둘이었을 때도 아무렇.
가기 싫어.
아, 나도 가기 싫어.
어디 영수?
야.
<laughs> 집 가서 보셈. 가요.
다 먹었어?
음, 그 맛이야.
앞머리가 너무 짧고.